안녕하세요. 양말목 도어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양말목, 도어벨, 원목 링이 있습니다. 우선 모든 과정의 양말목은 길게 접혀 사용됩니다. 원목 링에 색상이 서로 다른 양말목 두 개를 걸어 코 두 개를 만들어 주세요. 첫 번째 코를 한번 꼬아서 두 번째 코를 넣어주세요. 세 번째 코를 만들어 주시고 이제는 코를 꼬지 않고 두 번째 코를 그대로 벌려 세 번째 코를 넣어주세요. 네 번째 코도 동일하게 만들고 세 번째 코에 넣어주세요. 원목 링이 가득 찰 때까지 반복해 만들어주세요. 양말목을 밀어 공간을 만들고 충분히 채워주세요. 모양이 예쁘게 잡힐 수 있도록 다듬어 주세요. 도어벨은 아래쪽 가운데에 걸어주세요.
친환경 양말목 도어벨 완성입니다. 완성된 도어벨은 회송용 회색 봉투에 넣어주세요.